여러분, 이거 아세요? 한 번도 경험한 적 없던 일을 이미 경험한 것처럼 느낀다는 특이한 현상에 관한 이야기를 말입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처음 본 사람, 처음 간 장소, 처음 경험하는 일이 왠지 낯설지 않고 마치 예전에 한번 겪어본 듯한 느낌이 들 때가 있죠. 여러분, 이거 아세요? 한 번도 경험한 적 없던 일을 이미 경험한 것처럼 느낀다는 어? 이처럼 분명히 처음 겪는 일인데도 언젠가 겪었던 것처럼 느끼는 이 특이한 현상의 이름은 기시감 혹은 데자뷰 현상이라고 불립니다. 프랑스어로 이미 본이란 뜻을 가지고 있는 데자뷰 현상은 제 채널만 보더라도 재업로드를 한 번도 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전에 영상을 본 적이 있었다는 상식인 분들이 계실 정도로 거의 모든 사람이 살면서 한 번쯤 경험해봤을 만큼 흔하디 흔한 현상이죠. 그렇다면 어째서 우리는 이런 특이한 데자뷰 현상을 겪게 되는 것일까요? 안타깝게도 데자뷰 현상은 언제 일어날지 알 수 없기 때문에 과학자들이 제대로 각을 잡고 연구할 수가 없어 아직까지도 정확한 정체가 밝혀지지 않은 아주 미스테리한 현상입니다. 그래서 상당 부분이 확인이 되지 않은 가설로만 존재하는데, 그나마 그 중에서도 가장 설득력 있는 몇 가지 가설들이 존재하죠. 첫 번째는 뇌 착각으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인간의 기억은 대뇌 측두엽의 해마 부위에서 마치 컴퓨터처럼 입출력 과정을 거쳐 형성됩니다. 측두엽은 두뇌의 양옆, 즉 귀의 안쪽 윗부분에 해당하는 뇌의 영역이며, 측두엽 안쪽엔 해마방회라는 기관과 해마가 위치하고 있죠. 여기서 해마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어떠한 것을 기억할 때 쓰이는 부위이며, 해마방회는 실제 기억과 무관하게 이것이 친숙한지 아닌지를 결정하는 역할을 하는데, 이때 어떠한 오류로 인해 해마방회가 활발히 작용하게 되면 특정한 장면을 마치 기억하고 있던 것처럼 친숙하게 느끼게 되어 기억을 출력하는 과정에서 데자뷰 현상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시각의 착각으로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바라보는 사물은 두 개의 눈을 통해 뇌 뒤쪽의 시각 피질로 전달되는데, 두 눈의 시각 경로에서 전달되는 정보의 속도가 서로 다르고 시각 피질로 보내지는 정보의 도착 시간이 영 점 영이오 초 이상 벌어지면 버퍼링이 발생해 순간적으로 뇌가 두 정보를 하나로 통합하지 못해 별개의 정보로 인식할 수가 있죠. 그렇기에 뇌가 한쪽의 정보를 과거의 경험으로 인지하게 되면서 영 점 영이오 초 늦게 똑같은 정보가 도착했을 때 이미 경험한 것이라고 착각하게 되는 데자뷰 현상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의학적이고 과학적인 가설들도 그저 가설에 불과하기에 오늘날까지도 이 데자뷰 현상은 치매와 같은 질병에서 비롯되는 현상인지, 아니면 단순한 뇌의 착각인지, 혹은 진짜 예지력과 같은 초자연적인 현상인지에 대해선 제대로 밝혀진 바가 없습니다. 하지만 어쩌면 먼 훗날엔 이 현상에 대한 비밀이 풀려 우리 인간을 보다 심도 깊게 이해하고 탐구할 수 있는 중요한 단서가 될지도 모를 일이 아닐까 싶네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몰라도 상관없는 지식 몰상식, 다음 시간에 좀 더 재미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